뒤로. 여러분들, 제가 방금 했던 이 동작이 어떻게 보면은 shallowing이라는 다운스윙 부분에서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인데, 이 샬로윙 동작이 어퍼 블로우 스윙을 드라이버, 특히 드라이버 스윙에 있어서 어퍼 블로우 스윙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 shallow 스윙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느낌을 잘 모르겠다, 어떻게 보면 이 헤드 무게를 잘 못 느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이 두 가지, 이 두 개, 아이언 두 개만 있어도 shallowing이 어떤 느낌인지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레슨을 한번 같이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은 shallow 스윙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저번 시간에 다운스윙, 어퍼 블로우에 있어서 다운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추가적으로 이 shallow 스윙, 그 다음 내려올 때 여기 이 클럽의 기울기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듯이 어퍼 블로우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클럽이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렇게 세워지게 되면서 찍혀 맞는 스윙이 나온다고 제가 강조를 했었는데요. 우리가 만들어야 될 스윙은 자연스럽게 뒤로 지금처럼 떨어지는, 이렇게 뉘어지면서 클럽이 이렇게 와야지만 타격을 하는 데 있어서 자연스럽게 완만해지면서 어퍼 블로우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느낌을 좀 더 정확하게 느끼시려면은 제가 여기 있는 클럽으로 한번 뭐 7번, 6번도 괜찮고요. 뭐 웨지 종류도 괜찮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이렇게 잡아보시고요. 자, 그냥 편하게 잡으세요. 스윙은 뭐 이렇게 베이스볼 그립을 잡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편하게 스윙을 하셨을 때, 자, 백스윙 올려볼게요. 자, 올리셨을 때 우리가 잘못된 스윙은 지금처럼 이 헤드의 무게가 앞으로 이렇게 쏠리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잘못된 스윙이거든요. 이 헤드의 무게가 뒤쪽으로 쏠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느낌을 드라이버보다는 지금처럼 느낌을 좀 확실하게 느끼시려면 좀 무게감 있게 이렇게 두 개 클럽을 좀 잡고 연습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자, 백스윙을 이렇게 만드셨을 때, 자, 내려왔을 때 클럽의 이 헤드 쪽의 무게가 뒤로 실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돼주셔야지 확실하게 측면에서 봐도 지금처럼 이렇게 어때요? 클럽이 뉘어지면서 올 수가 있죠. 이렇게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헤드의 이 무게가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자꾸 찍혀 맞게 되거든요. 이러한 느낌을 좀 느끼셨다가 스윙을 이제 몇 번 좀 해보세요. 자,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뒤로 느끼고 그 다음에 스윙, 그 다음에 top에 올라가서 뒤로, 그 다음에 스윙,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훨씬 조금 더 shallow에 대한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확실하게 좀 느껴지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자, 드라이버를 우리가 다시 잡고 나서 이 연습 방법은 특히 내가 내려올 때 약간 지나치게 좀 찍혀 맞고 아이언 스윙에 있어서도 좋은 연습 방법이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비슷한 느낌으로 해볼게요. 뒤로 둘, 이렇게. 그죠? 어때요? 지금 제가 스타트 할 때 여기서 살짝 뒤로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윙을 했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느낌을 잡아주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훨씬 shallow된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자, 잘못된 동작 우선 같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백스윙 top에 올라왔다가 이게 잘못된 동작. 그쵸? 확실하게 보이죠? 우리가 올바른 동작은 뒤로 그리고 쭉 이렇게. 우선 이렇게 세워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여기서 이렇게 깊게 잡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드라이버 중요한 게 뭐예요? 어퍼 블로우 스윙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여기 이 구간이 굉장히 완만하게 뒤로 뉘어지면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세워지게 되면은 어때요? 정타 맞출 확률 확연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맞으면 거리도 물론 손해가 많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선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저 두 가지 클럽을 잡고 연습을 느껴보세요. 헤드 무게를 자꾸 느끼면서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잡고 좀 스윙을 지금처럼 제가 끊어치듯이 약간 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shallow된 느낌이 어떤 건지 확실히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상으로 홀인원TV의 박주영 프로였습니다.